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제리! 맞아요, 제이하. 댓글 보이면 볼콕 해주세요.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할까? 응. <laughs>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없는데? <laughs> 옆에 희진 언니가 열창 중이에요. 그래서 소리가 조금 들려. 어, 맛있다! 오, 맛있다! 오, 맛있다! 맛있다. 이거 어디 거냐고요? 카페베이. 카페베이예요. 손가락 너무 엣지 있어요? 감사해요. 저의 attitude죠? <laughs> 댓글 보면 윙크해줘. 응. <laughs> 응. <laughs> 언니 나랑 결혼해? 음, 생각 좀 해볼게. <laughs> 휘파람 피티티 가능해요? 어, 어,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들어봐봐요. 잘하죠? 그쵸? 뭔가 들리죠? 들리죠? 제가 어디 부른지 알겠죠? <laughs> 아니, 숨소리밖에. 무슨 소리세요? 저 열심히 했는데. 어느 파트죠? 아니, 어느 파트인지 모른다고요? 제가 저 진짜 열심히 불렀는데. <laughs> 공기 구십에 소리 십이라고요? <laughs> 아, 주당! 아, 그거, 그거는 제가 좀 실수. 아니야, 무슨 실수야? 아니, 그 물어보셔가지고 궁금해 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그거를 알려드렸을 뿐이에요. 뭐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그걸 제가 이렇게 거짓말을 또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말씀드렸는데 그게 그렇게 될 줄이야. 다들 놀라셨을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아니, 근데 저희도 일어나 보니 그랬던 거지. 음, 그랬어요. 주세요. 네. Come on, hey, what's up?
아이, 뜨거워진 열기, 에이, 멈춰줄래?
혜주한테 뽀뽀 받기 대 하기? 받기. <laughs> 받기.